오늘 방송은 illust에 사용되는 역동적인 동세 연구에 대해서, 아무 캐릭터만 하면은 재미없으니까 롤게임에서 나오는 캐릭터들로 그려보겠습니다. 한번 캐릭터들을 3명을 추첨해서 그릴 겁니다. 저는 근데 롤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봐서 뭐가 뭔지 모르는데 채팅창에서 얘기하는 캐릭터들을 한번 써볼게요. 뭐 윌? 윌이라는 캐릭터가 있나? 뭐 윌, 티모? 케인이 있어? 소나? 미스포춘? 니코? 케이틀린? 포로? 뭐 이렇게 많어 캐릭터가. 롤게임에 그 캐릭터가 몇 명이 있어요 도대체? 100몇십 명 있어? <laughs> 아이씨, 이 중에 3명 어떻게 뽑아? 이거 100명 다 부를 것 같은데 검색을 해봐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걸 뽑겠습니다. 티모 탈락. 케인. 케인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케인? 미스포춘. 의상이 다양하네. 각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옷을 갈아입나봐요. 케이틀린. 이게 세계관이 왜 이래. 얘는 또 복잡해. 탈락. 요네. 요네 괜찮은데 당첨. 아리. 아리까리하네. 아리까리. 징크스. 징크스 하자. 징크스. 이 버전으로. 자, 3명이 당첨됐습니다. 케인, 요네, 징크스. 역동적인 동세를 주제로 해서 이 세 캐릭터들이 이렇게 어울려져 있는 하나의 장면을 한번 구상을 해보겠습니다. 게임하면서 이게 뭐 옷을 이렇게 바꿔 입힐 수가 있나봐요. 이렇게 다양해? 엄청나는구만. 이러니까 게임에서 이게 빠져나올 수가 없구나. 역동적인 동세를 잡으려면 중첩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과투시도 포함이 돼야 되는데, 얼굴을 앞으로 뽑을 건지 팔을 앞으로 뽑을 건지 다리를 앞으로 뽑을 건지 먼저 정해야겠는데, 맨 처음에 어떤 동세를 잡을 땐 박스 잡고 그리는 식으로 잡는 것보다는 실루엣 위주로 먼저 흐름을 잡아서 그려요. 캐릭터를 처음 보는 애들이라 약간 이 정도 퍼즐인 게 좋은 것 같다. 저는 구도를 짤 때 엉망진창으로 이렇게 짜요. 이렇게 뼈대 잡거나 막 이런 거보다 흐름이나 느낌 위주로 먼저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정리해 나가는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어떤 부분에서 더 좋냐면, 처음부터 너무 정리하면서 나가면 역동적인 자세 같은 게 너무 딱딱해질 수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인 앵글은 이렇게 잡혔습니다. 짜짜짜짜짜짜짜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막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방송에서 광고가 많이 뜬다고 좀 몇 분이 말하시는 것 같은데, 자동으로 그냥 광고 뜨기 누르면은 그냥 그렇게 막 뜨던데, 저도 광고를 어떻게 줄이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 광고 좀 봐주세요. 그리고 그래야지 저도 좀 먹고 사니까. 뭐 좋은 것만 할 순 없잖아. 아니 도네를 해주시던가. 광고도 보기 싫고 도네도 하기 싫다.
카메라도 안 되고 약도 안 되고.
저도 방송은 하고 싶지 않다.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광고 좀 몇 개 좀 뭐 봐주시면 되지 뭐. 그 슬럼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제가 생각하는 슬럼프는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그림을 많이 안 그려가지고 오는 슬럼프. 그건 슬럼프라고 원래는 하지 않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게 슬럼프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슬럼프가 아니고 그냥 그림을 안 그리면은 안 그려지는 거는 그냥 너무 당연한 일인 거지, 그게 슬럼프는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제대로 된 이제 슬럼프는 자기 그림이 이제 안 좋아 보인다라는 거지. 이렇게 단점들만 눈에 보여서 자기 그림이 보기가 싫어지는 현상. 그런 현상이 오는 거는 오히려 그림이 발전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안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자기가 눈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좋은 그림인지 나쁜 그림인지 그걸 판단하는 시각이 높아지고 나서 그 다음에 손이 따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현상이 저는 이제 슬럼프라고 얘기를 해요. 오히려 이제 슬럼프가 와야지 되는 거지, 슬럼프가 안 오는 거는 보는 눈이 먼저 올라가야 되는데 그것마저 올라가지 않았다는 거는 그림이 아예 늘 생각이 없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슬럼프는 꼭 자주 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제 그림을 항상 볼 때마다 별로 잘 그렸다고 생각이 든 적이 뭐 없거든요, 그냥. 그래서 그림을 갖다 놓고 떳떳하게 막 내 그림이다라고 얘기를 잘 못해요. 제 그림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본인들이 일단은 슬럼프라고 생각하시는 게, 그림을 안 그려가지고 나타나는 그 현상은 그냥 당연한 현상이지 그건 슬럼프는 아니기 때문에 그걸 슬럼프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고요. 근데 그림을 계속 그리고 있었는데 자기 그림이 예전처럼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현상이 오신 분들은 좋아하셔야 된다. 그림이 늘기 위해 눈이 성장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림 연습을 그때 더 많이 하셔가지고 눈이 만족할 때까지 손이 따라가셔야 돼요. 자기 그림만 보는 게 아니고 좋은 그림을 많이 봐야 되고 또 다양하게 봐야 되고, 슬럼프를 많이 겪으려면. 지금까지 그림 그리면서 배운 거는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버텨야 된다. 그리기 싫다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된다. 폭스.
콕스님이 오셨어. 나가주세요. 나도 구독자가 콕스 좀 많아서 좋겠다. 아니, 내 생방을 왜 보는 거야? 보지마, 보지마. 폭스님이 지금 같은 학교예요. 쓸데없는 학연 막 들치고 막. 석가쌤 안녕하세요. 방송을 이제 점점 이제 그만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laughs> 아, 슬럼프 때는 그냥 입 다물고 그리고 있어야 되는데 주제 넘는 주제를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슬럼프가 오면 그냥 입 다물고 그림 그리면 됩니다. 제가 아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원래. 오늘 열심히 그림 그려야지. 아, 선생님 한번 뵈야 되는데 책 나오고도 한 번도 못 뵈가지고 코로나 끝나고 선생님 한번 보자고 하셨는데 코로나가 3년 뒤에 끝난대요, 선생님. 저를 그냥 안 보고 싶으셔서 그만하신 것 같기도 한데 왜 근데 나만 그림을 그리고 있어야 돼 이때? 부끄럽게. 아, 부끄럽다. 알았어요. 조용히 하고 숨도 안 쉴게요. 숨 쉬어서 죄송합니다. 슬럼프가 더 뭔가 심오해졌습니다. 온도계 없이 물 끓이는 거와 같은 거다. 아까 내가 말했던 거랑 반응들이 다들 틀린데. 아, 저도 책 좀 봐야겠습니다. 이게 갑자기 만남의 광장이 돼버렸어요. 내 방송이 언제 이렇게. 오늘은 이제 그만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버됐네. VIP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문 닫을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